안녕하십니까. 군사연구소 정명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민무력부에 대해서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북한군은 인민무력부가 그 하나의 특수기관으로서 무슨 내각에 속해 있지 않고 독자적으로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인민무력부에는 부장이 있고 국장이 에, 있습니다. 그런데 에, 국장이 총정치국장이고, 그 다음에 보위부장, 참모, 총참모부, 이렇게 해서 요 무력부장, 총정치국장, 총참모부, 총참, 뭐, 저 보위부장 이렇게 해서 네 개가 하나의 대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인민무력부 안에 매, 매 부서들이 임무는 서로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인민무력부장이 있고 그 밑에 실질적으로는 총정치국장, 총참모장, 보위부장 이 네 명이 하나의 중추를 이루고 있습니다. 근데 간혹 여기서 또 자료들에 보면 그 서열 일 위가 누구고 서열 이 위가 누구고 이렇게 얘기들 하는데, 인민무력부는 어디까지나 인민무력부장이 총괄적으로 인민군 대표입니다. 군사 계급, 여기로 말하면 계급에서 그 군사칭호라고 하는데 그 군사칭호가 다 등급으로 나눠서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인민무력부장은 대장입니다. 그 다음에 총참모장은 상장 내지 대장입니다. 그리고 총정치국장은 상장입니다. 보위부장은 중상장입니다. 인민무력부장이 인민무력부를 대표하기 때문에 군사칭호가 제일 높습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서열이 좀 변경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그 등급을 어떻게 나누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이 서열이 달라집니다. 그러면 서열이라면 계급적으로 자기, 자기 직무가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무력부장은 엄연하게 인민군을 대표하는 대표입니다. 그러나 군사칭호 계급을 놓고 볼 때에 총정치국장이 앞에 설 수도 있고 총참모장이 앞에 설 수도 있고 무력부장이 앞에 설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예를 들어서 총정치국장이 대장이면서 차수의 그런 명예칭호를 받았다 하면 그 사람을 먼저 앞에 세웁니다. 그렇다 해서 그 사람이 무력부의 부장보다 높은 것은 아닙니다. 다 자기 기관을 대표하는 대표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무들은 서로 다르지만은 인민군대 안에서 진행되는 모든 일에서 총정치국이 하는 임무가 다르고 총참모부가 하는 임무가 다르고 보위부가 하는 임무가 다릅니다. 그러나 자기 임무의 특수성과 관련해 가지고 총참모장은 무력부장한테 보고할 수도 있고 또 무력부장을 건너뛰고 최고사령관한테 직접 보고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 해서 무력부장을 제껴놓고 하는 거 아닙니다. 특별한 경우에 무력부장의 보고를 걸치지 않고 직접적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직접적으로 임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누가 높고 낮고를 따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인민무력부의 총참모부는 모든 인민군 전부대의 전투 군사적인 행동들에 대한 그 총책임자지만은 총정치국은 모든 부대들이 정치사업과 모든 정치 부분에서 제기되는 문제에 대한 정치 책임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또 보위부는 군인들이 보위 정치 사상적 상태를 모든 것을 책임지는 그런 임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이 단위들은 높고 낮고를 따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동등하게 임무를 수행하지만은 그래도 일단 유사시 임무를 수행한다 할 때에는 모든 것이 다 집중됩니다. 총참모부에. 그래서 인민군대의 모든 사업은 다 종합이 돼가지고 최고사령부에 보고되는 겁니다. 이런 특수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도 없는, 예, 인민군대 안에, 예, 무슨 체계들을 놓고 누가 일 순위냐 누가 이 순위냐 일 서열이냐 이 서열이냐 이걸 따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내려가면서 총참모부에 대해서만 길게 얘기하겠습니다. 왜? 제가 총참모부 작전적 예비대로 이 임무를 수행하는 작전지휘소 성원으로까지 일했기 때문에 총참모부에 대해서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다음 여기까지 인민무력부 체계에 대해서 제가 해설해 드렸습니다. 지금 왜 이걸 해설해 드리는가 하면요. 우리 여기 나라에 그 전에 항병서가 왔댔습니다. 그런데 항병서가 왔다고 해서 인민무력부를 대표한 거 아닙니다. 인민무력부 총정치국장으로서 여기 온 겁니다. 왜? 최고사령관이 총정치국장이 이번에 대사업을 사업을 해보라고 하면서 아마 내려보낸 걸로 같습니다. 그렇다 해서 그 사람이 무력부장 임무를 수행하느라고 내려온 것은 아닙니다. 총정치국장으로서 내려왔지만은 김여정이한테 꼼짝 못합니다. 왜? 김여정은 당 조직 지도부에 있었기 때문에 인민군대는 당적 용도를 받기 때문에 아무리 군, 계급이 높고 차수고 뭐 해도 조그만 김여정이한테는 꼼짝 못하는 겁니다. 왜? 그는 강병서를 능히 지, 저, 장악 통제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영남이도 내려왔지만은 김여정이한테 꼼짝 못합니다. 왜? 당적 용도를 다 받기 때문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